댄스.
잘한다! 잘한다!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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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에요.
저희가 pool party girl 컨셉으로 왔습니다. 저는 일단 수영장에 들어갈 거면 머리를 따줘야 돼요.
오케이.
맞아요.
그래야 뭔가 오늘 망가지지 않고 볼륨도 안 죽고 나 오늘 살 수 있어.
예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소녀소녀하게 입고 왔는데 이렇게 hot girl로.
인어공주 같아. <laughs>
<laughs> 뭔지 알죠?
안에 이제 완전 핫하게
안에 약간
이렇게 가방 들고 나 오늘 그냥 얌전히 있다 갈 거야.
하다 갑자기
뭔지 알죠? 오늘 그렇게 반전 pool party girl로 우리 둘째
저는 발리에 아직 있어요.
서생긴 일.
난 아직 마음이
얘기해줘봐요.
발리에서 온 사람.
발리예요. 발리 가가지고 너무 행복해서 그 기억을 가지고 나는 지금 아직 발리다.
You look so good.
약간 발리 리조트에서 파티하는 느낌? 여기 이제 데님 이렇게 입었거든요. 여기 안에 이제 여기도 뭔가 반쭈 <laughs> 입고.
반주. 반주.
아직 이 발리의 뜨거움이.
맞아요.
머리서부터 약간 그 모래 나오는 것 같아.
<laughs> 저는 약간 오늘 바닷가 컨셉. 에이미는 뭐예요?
저는 오늘 20살 컨셉입니다.
와, 20살 같아.
20살! 나 20살 막 되자마자 뭘 알아요?
응.
솔직히 뭐 어떻게 비키니 입는지도 모르고 뭐가 핫한지도 몰라. 그래서 에이블리 켜, 들어가, 풀 파티 옷 쳐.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이 옷입니다.
너무 잘 골랐다.
실제로 제가 20살 때 입었었던 이 하얀색을 입고 청바지, 반바지를 입고 풀 파티를 갔었답니다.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딱 되게 풋풋해 보이잖아요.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이렇게 생긴 화이트색 top에 데님 바지 입고 파티를 부르고 있었어요. <laughs> 파티 쇼케이스가 내가 너무 좋아서 반얀트리에서 했거든요. 많이 화려하지만 허전한 것도 있습니다.
네.
우리 손톱이 다 완전 naked네요, 지금.
헐벗었어요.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우리 헐벗은 손가락.
부끄러워.
그럼요.
저는 이 헐벗은 손가락을 안 보여준 지 한 3년?
저는 우리 엄마도 못 봤을걸요, 이거?
일명 맨톱이라고 하죠.
<laughs> 멘토.
아, 부끄러워!
멘토?
진짜 창피해.
근데 저희가 뷰티피커 GOAT를 위해서 손을 이렇게 비워왔습니다. 왜냐?
왜죠?
오늘 주제는 바로 10만 원 아끼는 셀프 젤 네일입니다.
너무 신기해요.
아니 이게 몇십만 원 이거를 끊어놓고 어쨌든 받잖아요.
와. 몇 번 못해요.
그죠? 몇 번 못해요.
응. 뭐 연장하고 파츠 붙이고 뭔가 컬러 추가하고 하면은 10만 원 훌쩍 넘어요.
10만 원.
너무 비싸.
그럼요.
그럴 돈이 어디 있습니까? 20살 때는 없어요, 그럴 돈이.
그죠.
맞아.
요즘 20살 좋겠다, 그럼.
그리고 약간 놀러 갈 때마다 또 컨셉을 바꾸고 싶잖아.
그치.
그럴 때마다 가성비가 너무 안 좋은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샵 안 가도 예쁜 손 만들어주는 셀프 네일 꿀템들을 블라인드 테스트로 저희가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꿀팁 많이 가져가 주세요.
그럼 약간 다들 어떤 스타일 선호하세요?
저는 뾰로롱.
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이렇게 누드톤 또는 진짜 약간 발레 슬리퍼라고 하죠.
오! 누드톤으로 깔끔하다.
그런 약간 핑크 누디톤을 좋아해요. 살이 더 보이는 이 시점에서는 손톱에 조금 더 힘을 주고 싶을 때 미러 네일 또는 이런 자석 네일.
자석 네일 너무 예뻐.
네, 이런 마이크로 프렌치라고 좀 더 미니멀하지만 조금 엣지 주는 이런 포인트들.
그러게요. 혼자만 이렇게 세로로 돼 있네.
네, 이런 거 좋아해요.
저도 보면 톤이 일단 거의 비슷하죠.
근데 언니랑 비슷한데 좀 달라.
그죠?
완전.
언니는 약간 블러쉬 느낌.
맞아요. 일단 저도 전반적인 느낌은 손톱이 너무 튀는 걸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항상 누드톤, 누드 피치, 그리고 가끔씩 이런 파츠는 요 정도까지? 너무 크게 하면은 안 어울려. 약간 이런 피치나 이런 것도 막 물들인 것처럼 한 듯 안 한 듯 한데 여리여리한 느낌 좋아합니다.
너무 예뻐요.
저는
에미 씨.
응.
아직까지는 이게 좀 재미가 없어요.
그럴 나이야.
재미없을 수 있어.
저한테는.
그럼요, 그럼.
<laughs> 딱 시원하게 강렬한 색깔.
응.
나 네일 했어. 이런 느낌?
아, 이 소리가 나네.
기대돼.
따라란.
야, 이 색깔 봐요.
아, 와, 색깔.
근데 저는 원래 원색을 되게 좋아해요. 약간 빨강, 파랑.
파랑.
우리 할머니도, 난 우리 할머니 모시고 네일 하러 다니거든요.
비비드한 거. So cute.
근데 우리 할머니랑 같이 매치로 많이 해요. 이 색깔로.
너무 귀여워.
아니면은 이렇게.
아, 이거 뭐 에스파 아니에요, 에스파?
아, 이거는 약간
<laughs>
그럴 수 있어.
파츠를 저는 무조건 붙여요. 어떻게든.
아니, 에이미 손가락도 작은데 <laughs> 어디에 붙이려고.
왠지 알아?
아니, 작고
나는 손이 되게 작아요. 작고 짧아. 그래서 여기에 항상 네일샵 가면은 길게 해 보이게 해줘.
귀여워, 애기손 같아. 연장을 엄청 하는구나.
시원하고 섹시한 걸 좋아해.
아니면 크롬. 저 이제 크롬에 빠져가지고 크롬 패턴.
예쁘다, 이거.
셋이 완전 다른 취향을 가지고 있는데 혹시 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해보고 싶은 네일 있을까요?
싹 다 완전. 저는 그거 해보고 싶어요. 약간 키치키치 여기 작가님 네일.
어떤가요?
아까 보면서 귀여우면서도
약간 귀여운데 다 다르고 약간
막 키티 이런 거 다 받고.
큐티 약간 엠보 네일처럼 막 그냥 여기에 그냥 헬로키티 월드를 때려 박은 그런 네일 해보고 싶어요.
좋은데요?
저는 사실 이런 것 좀 해보고 싶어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막 이만큼 기르는 거 아세요? 요만큼 연장해서 완전 빡세게 좀 센 언니처럼 해보고 싶어요. 바꿔, 바꿔.
바꿔 바꿔.
안 돼!
바꿔, 바꿔.
이거 재미없다고!
근데 이거 에이미 시켜. 이거 에이미 시켜.
사실 셀프 네일 하면 대싱디바나 오호라가 제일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는 좀 저한테는 좀 생소해가지고 좀 빨리 제품들 보고 싶어요.
맞아.
저희 트레이 친구.
제이미.
총 두 라운드인데 첫 번째 라운드는 간단하게 붙일 수 있는 네일 팁을 모아놨고요. 두 번째 라운드는 반경화 젤 네일 스트립이에요. 이 두 라운드에서 어떤 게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1라운드에 들어온 이 제품 테스트 해볼까요?
좋아요.
첫 번째 테스트 제품은 간편하게 붙일 수 있는 네일팁입니다. 네일팁 자주 사용하나요?
내가 지금 당장 뭘 찍어야 되는데 갑자기 뭐가 떨어졌어, 하나가. 그러면 좀 최대한 비슷한 걸로 갖다가 사서 붙여요.
그러면 이렇게 급하게.
그럴 땐 되게 티 안 나고 좋던데요?
사실 저희 멤버 중에 서연이가 절대 안 하는 걸로 유명했어요.
아, 진짜요?
워낙 피아노랑. 근데 요즘에 이거를 완전 늦바람.
해요.
그냥 언니 내가 막 이러면서 막 그렇게 손끝을 신경 안 쓴 친구도 요즘에는 기분 전환 또는 나의 이 인상을 바꿔주는 거를 깨닫고.
<laughs> 귀여워. 맞아.
네일 팁 붙일 때 중요한 꿀팁이 하나 있어요. 내 손톱보다 조금 더 작아야 돼요.
아, 인정.
피스가.
그거 완전 인정.
그리고 좀 다양한 사이즈가 있는 걸로 찾는 것 같아요. 어떤 제품들 보면은 딱 그냥 한정돼 있어요.
하나로 그냥 딱
하나로.
그죠.
다양하지 않고. 저는 손톱이 이제 약하고 잘 찢어지다 보니까 잘 안 떨어지는 걸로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쉽게 떨어지다 보면 떨어지면서 제 손톱도 같이 뒤집어지거든요. 그 너무 아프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그럼요. 그리고 손을 어쨌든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아무래도 유지력이 정말 중요하기도 하죠.
저는 일단은 우드 스틱으로 큐티클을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네일 filer로 네일을 긁어줘요. 그리고 알코올 swab으로 먼저 닦아줍니다. 추억이다. 그 책상에 앉아가지고 열심히 썸남에게 잘 보이려고.
귀엽다. 오, so cute.
진짜 귀엽다.
저는 중학교 3학년에 한국에 도착했는데 이제 외국인 학교를 다니니까 저는 손톱이랑 머리가 자유인데 aqua blue French tip을 길게 하고 15
와, 몇 살 때? 와, 진짜 LA다.
그니까.
LA girl. 지금 약간 에이미 귀걸이 색깔이었어요.
내 스타일이야.
와.
근데 멤버들이 항상 아직도 제 첫 인상 때 늘 연장된 제 손톱이 기억이 난대요.
첫인상 강렬했겠다, 언니.
왜냐면 다들 제가 이제 카디비처럼은 하지는 않죠.
이만했어요, 혹시?
아무래도 학교도 가야 되고 이 주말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래와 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야 되니까. 그럼 저희 1번 네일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the quality is really good.
근데 저는 일단 여기 쉐입 모양이 마음에 들어요. 쉐입이 얇고 길어.
봐봐요, 이거 팁 붙였는데 제 손 같죠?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다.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잘 붙지, 이거? 이거 되게 얇다.
아, 두께가?
두께가. 그래서 붕 뜨지 않아.
근데 저한테는 살짝 좀 큰 감이 있어요.
좀 커? 어, 꽉 찼다.
네일이 너무 꽉 찼어.
나 왜 샵 가는 거예요?
봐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Where's my close-up?
아니. 언니, 그리고 언니 원래 쉐입이랑 다를 게 없는데?
언니한테 쉐입이랑.
그리고 그냥 스티커 하나 똑 떼가지고 톡 붙이면 되니까. 머리 긁어보기.
이거 왜 중요한 줄 알아요? 강아지 머리통 만져야 돼.
아, 귀여워. 이유가 너무.
<laughs> 이거 아프면 안 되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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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야 강아지 귀 만져줄 수 있어.
자, 저는 머리를 좀 만져볼게요. 엄청 잘 되는데? 뒤로 한번 파봤거든요.
네. 오, 코도? 코도 한번.
안 떼져요.
응. 1번.
어?
응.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했을 때 똑 하고 떼줘야 되는데 안 떼진다.
근데 살짝 밀리네.
밀리긴 하는데 안 떼져요.
저는 이게 제 손톱 길이에요, 지금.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은데?
절대 안 떨어져요, 지금.
오히려 내 원래 네일보다 지속력이 더 길 것 같아요.
이 접착력이 좀 세요.
그러니까 엄청 세네. 이거 안 떼질까 봐 무서운데?
안 떼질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이제 2번도 한번 붙여볼게요.
2번 좀 얇다, 느끼기에. 손톱이 비쳐요, 안에. 여기 바디 쪽 보면은 살색이 비쳐요. 조금 얇아요.
2번은 상대적으로 커브가 없어서 손톱이 더 넓적해 보여요. 이렇게 커브가 약해서
아.
되게 넓적하게 붙여져요.
이렇게만 봐도.
너무 달라요. 귀걸이 끼는 테스트.
헐! 살아남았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2번이 1번보다 접착력이 좀 더 센 것 같아요.
그래요?
접착력은.
자, 그럼 마지막으로 3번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응? 3번 근데 나한테 맞는 엄지 사이즈가 없다.
다 너무 크구나.
근데 3번, 오, 오, 이! 3번 접착력 쩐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건 진짜 자비가 없는 게 한 번 붙이면 끝이에요. 신중하게 붙여야 돼. 접착력이 너무 좋아서. 아, 근데 이걸 보니까 1, 3번을 비교해서 보니까 접착제 모양이 1번, 2번은 이렇게 네모로 돼 있거든요. 근데 3번은 약간 피카츄처럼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피카츄 모양으로. 그래서 뭔가 3번이 그래서 덜 떨어지긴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설계해서 만든 거 아닐까요?
3번은 밑에 부분이 너무 동그래요. 그래서 여기 부분이 커버가 안 돼. 자세히 보면 가짜 거 붙인 거 티가 나요. 잠깐, 이렇게 해봐야 되는데. 근데 3번 너무 밀리는데?
헐, 그러게.
제일 안 밀리는 건 2번이에요, 근데.
자, 저는 정했습니다. 아무래도 1번 레드입니다.
근데 다 예쁜데, 내 눈에는?
근데 네일 베드가 여기가 너무 넓적하잖아요. 빨간색 핏감이 body bed에 제일 예쁘게.
맞아.
그렇네. 아, 근데 저도 1번인 것 같아요. 일단 마감이 너무 완벽하게 잘 돼 있고 마감이 팁 이 수십 개가 다 잘 돼 있다는 건 디테일이 좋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일단 쉐입이 확실히 왼쪽과 오른손을 비교했을 때 좀 더 여성스럽잖아요. 여기가 조금 더 여리여리하게 쉐입을 잘 뽑는 것 같아.
1번.
네, 1번.
저는 일단은 머리를 계속 넘겨봤는데 세 제품 다 접착력이 진짜 좋아요. 단지 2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접착이 조금 삐져나와 있어요. 군데군데. 그래서 1번에 비해 좀 더 머리를 넘겼을 때 이물감은 있다? 그래서 저는 순서는 1번, 3번, 2번이에요.
에이미도 1번이에요?
근데 셋 다 접착력이 진짜 좋긴 하다.
자, 그리고 네일을 붙일 때 머리도 있지만 리본도 있지만 단추로 잠그는 거를 특별하게 해보겠습니다.
응. 아,
셔츠를 입어야 되는데 30초의 시간을 드릴 거예요. 단추를 많이 채우신 분께 특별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선물!
Present?
선물이면 또 열심히 해야지. 질 수 없지.
자, 준비, 시작!
아, 좋아, 좋아. 손톱 건강해.
뭐야, 손톱이 떨어지는데요, 지금?
떨어졌어?
아, 3번.
안 끝날 것 같은데. 나 진짜 열심히 하는 건데.
아이, 잠깐.
나 자장가, 자장가. 우리 저희 무승부인데요?
그렇다면
세 개밖에 잠그지 못한
언니가 1등 하세요.
들어가세요.
나야 나야 나.
집에 가세요.
그러면 여기 팔뚝 두 개 먼저 칠한 사람 바로 손들기로 하시죠.
아, 이거 어려워.
자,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준비.
화이팅!
자, 시작!
아니, 이거는 손재주의 문제라고.
근데 전 이거 원래 진짜 못해요.
여러분 숨 쉬세요.
선물. 아이, 잠깐.
10, 9, 8.
후이.
와!
했다고? 왜 이렇게 빨리 했어?
자, 세레모니 댄스.
잘한다! 잘한다!
블라인드 테스트로 나왔던 네일팁 전체를 다 드리겠습니다.
와, 6개! 그럼 약간 마음에 안 드는 거 콩고물 얻어먹기로 받아가요.
2등, 2등, 2등.
2등 콩고물.
아니,
근데 제가 이거 하면서 느낀 게 뭔지 알아요? 3번 겁나 밀려요.
나도! 저도요.
진짜 너무 아파요.
저도 욕하는 걸 아예네요.
여기가 너무 밀려요.
빨개졌어.
응.
여기 손 빨개진 거 보니까 진짜 아팠나 보다.
아, 근데 진짜 아팠어요.
그러면 세 가지 네일 팁 중 최고의 네일 팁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1번!
1번. 와, 만장일치일 줄 몰랐어요.
세 개 중에 가장 아쉬웠던 거.
저는 2번. 왜냐? 2번이 접착력도 좋고 그리고 가장 좀 안 밀렸던 제품인 것 같은데 조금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네, 저도 같은 이유로 2번이 컬러가 많이 아쉬웠고요. 그냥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요즘에 워낙 좀 인기 많은 그런 약간 더스트 블루 이런 컬러인데 붙였을 때 이 느낌이 손톱에 안 나서 좀 많이 아쉽고.
그래서 저는 2번에 다른 제품을 사용해보고 싶어요.
저도 2번인 것 같아요.
네.
일단 2번 너무 얇고 제가 지금 다 한번 구겨봤거든요. 근데 1번은 강해요. 딱딱한 플라스틱에 가깝다면 2번은 잘 구부러져요. 이렇게 내가 손으로 찢자면 찢기지기도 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그러네?
너무 얇다.
그럼 아쉽게도 가장 먼저 탈락한 2번 제품
뭐예요? 진짜 궁금하다, 이거.
왜? 이게 대신
대싱디바 매직 프레스 블루 그레이 코핀 10,800원,
I'm sorry.
왜?
10,800원. 오케이, 저 어저께 대싱디바에 있었고요. 샵에서.
Oh my God.
대싱디바 매직 프레스 네일 팁 하면 떠오르는 국내 넘버원 네일 팁 브랜드. 다양한 디자인과 컬러가 있어서 신부들의 스튜디오 촬영을 위한 웨딩 네일로 유명합니다.
저 사실 이 팁 붙이는 거 대싱디바밖에 몰랐거든요. 그래서 좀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떨어졌다면 오늘 정말 좀 라이징하고 있는
네, 네.
그러니까 누구지?
네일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1, 3번이 뭔지 너무 궁금해.
그러면 3번 제품은 뭐예요?
뭐예요?
아,
핑거수트?
핑거수트.
핑거수트 들어보니 알겠다.
Who's that girl?
핑거수트 네일은 프리미엄 네일 팁을 표방해서 나온 브랜드. 풀 컬러 네일의 경우 직접 조색하여 퀄리티를 높인 제품입니다. 현재 모델
저 아니에요. <laughs> 저 아니에요.
우리 나연 씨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 아니에요.
왜냐면 맞아요.
기다릴게요. <laughs>
아무래도 걸그룹 친구들이 무대와 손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인플루언서도 손 엄청 많이 쓰는데.
한 손톱 하거든요. <laughs>
그렇다면 사실 가장 궁금한, 지금 당장 구매할 각입니다, 저는.
아니, 1번 진짜 자연스러워.
너무 예뻐요. 그러면 가장 궁금한 네일 팁 GOAT는?
뭐예요?
뭐예요?
우리가 아는 걸까? 처음 들어요.
Kiss New York. What?
6,800원! 요!
6,800원?
6,800원?
지금 장바구니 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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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10개를 사도
Kiss New York.
10만 원이 안 돼요.
Exactly. 키스 뉴욕의 네일 팁, 아시아 여성 손톱 사이즈 분석해서
아,
아,
과학적으로 설계된 12종의 팁 사이즈입니다.
어쩐지.
역시
good for you.
아니, 근데 진짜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어.
우리가 계속 핏, 사이즈, 쉐입 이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
그리고 이제 손톱 모양에 따라 잘 어울리거나 잘 붙는 네일 팁이 또 다르거든요. 이제 저희는 곡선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한 거고, 만약에 난 좀 평평해, 뭐 아니면 난 아직 관리가 안 됐어. 2번, 3번도 추천드립니다.
그럼 GOAT는 키스 뉴욕입니다.
Kiss New York.
네, 2라운드 반경화 젤네일 스트립입니다. 반경화 젤네일 스트립 발음도 어려운데.
반경화 젤 네일 스트립, 반만 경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젤 네일 성분으로 만들었는데 뭐 60% 정도만 굳힌 상태로 나온 거죠.
오!
그래서 60%만 굳혔으니까 우리가 더 굳혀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엥?
엥?
뭐지? 이럴 수 있어요. 왜냐면 그냥 플랫한 스티커거든요. 이렇게 스티커야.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내 손에 딱 맞게 내가 마음대로 디자인할 수 있고 정말 샵에서 받은 것 같은 그런 셀프 네일 도구입니다.
이게 젤네일의 광택과 볼륨 그리고 젤네일 스티커의 간편함을 진짜 모두 갖춘 제품이어서
그니까.
아, 저는 이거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귀엽죠? 이거 1, 2분만 쓰면 돼요.
그러니까 시간이 없을 때, 예를 들자면 저녁 늦게, 아침 일찍 샵을 못 들어가는 시간에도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못 갈 때.
저는 근데 반경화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요.
저 한 번 해봤어요. 호기심으로.
그럼 언니는 약간 반경화 젤네일 스트립 고를 때 약간 어떤 기준으로 고르세요?
일단 저는 두께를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얇아서 내 손이 비치지 않는지, 그리고 밀착력 좋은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완전 스티커 그 자체고 내 손에 딱 맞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밀착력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bad.
이미 하고 있어요?
그럼요. 배터리를 켜고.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 봐요.
근데 이거 지금 구울 때 진짜 젤 네일 굽는 것처럼 약간 뜨끈뜨끈해져요.
오, 진짜요?
네, 그렇지 않아요? 약간 뜨거워.
오케이. Not bad.
근데 1번은 너무 얇아.
1번 좀 얇네요.
응. 근데 얇은 대신에 잘 잘려서 마무리감은 괜찮아요.
광택도 좋아요. 뭔가 자국도 안 나 있어요.
근데 2번은 보호 필름이 없네요. 보호 필름 안 붙여.
맞아요. 그래서 더 자국이 많이 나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떼진단 말이죠.
언니 잘한다.
이걸로 자르면 되게 깔끔하게 되는데?
이게 똥손은 하기 어렵네.
조금 어려운 게 단점이에요.
아, 닌 것 같아.
아, 어려워요.
자, 이렇게 대고 먼저.
손 말고.
아!
야, 아, 놀래키는 거 아니야?
진짜 조그마다.
이러고 있으니까 뭔가 자매 같아요, 진짜.
약간 서로 닮아가는. 언니 나 이번에 이거 하나 찍었거든요? 근데 언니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나도 깜짝 놀랐어.
네.
나 우리 왜 busy girl 한 날 있잖아요. INF 99% J.
99%
그때 완전 에임이었어요.
I look like you, honey. 나 똑같았지. 입 모양이 나 구강구조 절대 닮지도 않았는데.
우리 다 닮아가는겨?
그리고 나 진짜 피 princess 닮아가는 거 뭔지 알아요?
뭐예요?
나 금요일날 부산 가잖아.
오!
갑자기?
갑자기?
어제 정했어.
어머!
배고파서?
나 너무 마음이 좋아.
아니 갑자기 수영이가 정말 나연 씨 못지않은 princess거든요.
네.
혹시 부산?
Oh my god.
근데 내가 yes.
좋다! 언니 그렇게 내려놔도 돼요.
그랬는데 그럼 나 발리도 가도 돼요, 매니저?
당연하죠, 당연.
<laughs>
매니저.
매니저. 와, 근데 2번은 일단 두께감은 압승이다.
두께감이 있어서 좋을 줄 알았지? 근데 두께감이 있어서 스크래치가 나고 이렇게 자국이 나 있어요. 손톱 자국이.
뭐 밀착은 사실 그 사람의 뭐 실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우는 게 너무 잘 보여요. 옆이 잘 울어요. 옆이. 그리고 잘 안 잘려요. 두꺼워서.
자, 그러면 3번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번도 좀 두껍긴 한데 이렇게 구겨 구겨.
<laughs> 아, 너무 귀찮잖아, 이제.
죄송한데 술 있나요?
<laughs> 근데 3번은 1번보다 조금 더 강화된 버전? 그러니까 1번의 좀 두꺼운 버전? 덜 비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3번이랑 1번을 비교했을 때.
그래서 에이미 씨 픽은요?
저는 2번.
저는 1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1번이 제일 잘 붙었어.
오! 그러면 제일 꼴찌인 제품은요?
꼴찌 1번.
자, 이유는요?
오.
1번은 너무 얇아서 저 같은 똥손한테는 너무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Worst는 2번? 저는 2번이 오히려 처음에 봤을 때는 되게 단단하고 광택감이 엄청 많아 보여서 기대를 했었는데 막상 구우니까 광이 없어져요.
그리고 막 자국 나 있지 않아요?
자국 나고.
나연 씨 손 보니까 조금 더 저는 확고해졌어요.
언니는 뭐예요?
2번이 꼴등. 미안해요. 왜냐면 안 잘려가지고 막 어디는 구워지고 어디는 안 구워지고.
맞아, 맞아.
그래서 좀 균일감이 조금 아쉬웠고 사실 좀 빨리 깔끔하게 된 거는 3번.
와, 다 각자 다르네.
헐.
그래서 제 1등은 3번.
1, 2, 3.
사실 유지력이나 밀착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치.
케니 친구가 오늘 장갑 끼고 있죠.
네.
오, 뭐야, 뭐야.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몇 시간이 지난 후에 어떻게 됐는지 또 공개해 드릴게요.
오.
아, 궁금하다.
와.
두둥.
그렇다면.
못 해가지고.
오, 우리보다,
근데 잘했는데?
우와, 우리보다 훨씬.
에이미보다 훨씬 잘했는데?
<laughs> 왜 나를. 진짜 나보다 잘하긴 했다.
오.
노란색이
노란색은 떴다.
많이 까졌어요.
빠진 게 있어서. 네.
아, 근데 1, 3번은 정말 비슷하다.
오, 근데 이렇게 봤는데도 저는 아직도 3번이 제일 유지가 잘 되어 있고 끝이 좀 덜 까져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3번이.
저희의 2라운드 GOAT 제품은 네.
골랐습니다.
하나, 둘, 셋, 3번.
3번.
케니 씨는요?
한 번이 제일 좋아.
역시 봐요.
오!
저희 만장일치입니다.
아싸!
그러면 2라운드에 3위 버터 옐로우 제품.
뭐예요?
뭐예요?
나의 1번이었던 지니핀 젤 라이트.
지니핀 젤라이트 크렘 앙글레즈라는 색깔입니다. 5,940원이고요.
완전 저렴하다.
너무 새 제품 중 가장 저렴한 가격에 리얼 젤 성분으로 독보적으로 볼륨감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어서 우리가 정말 이야기한 그대로네요.
볼륨감.
근데 직접 바를 때도 이런 파스텔 컬러는 굉장히 어려워요.
맞아.
그래서 조금 더 엄격하게 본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럼 이어서 2위 한 1번 제품
뭐예요?
뭐예요? 젤라또 팩토리. 들어본 것 같아요.
응.
솔라젤 9,800원입니다.
1,800원. 근데 얘도 되게 저렴한 편이네요.
그래, 나 젤라또 팩토리는 올리브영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올리브영의 입점, 접근성이 좋은 반경화 젤 네일 스트립 제품입니다. 대중적인 디자인과 편리성으로 인기가 많고 램프가 없더라도 햇빛에서 5분이면 경화가
와.
이러고 있어.
된다고 합니다.
여름에 하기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여름에 밖에서 피크닉 하면서.
이러고 있으면 이제 5분 만에 경화되는 거예요?
그거 너무 좋은데요? 그렇다면 가장 궁금한 2라운드에 우승한 네일팁 제품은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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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호라!
오호라 듀이민트 셀프 젤 네일 strip은 국내에서 창업한 브랜드이고요. 국내 셀프 네일 시장에서 특허받은 기술을 사용하며 국제 발명 전시회 1등함.
대박이다. 어쩐지 뭔가 제일 불편함이 없었어요. 제일 무난했어요.
이렇게 얘기 들어보니까 오호라 제품이 조금 더 궁금해졌어요, 저는. 3번 오호라 듀이민트 컬러
축하드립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고퀄 네일 아트를 만들어주는 셀프 네일 제품 찾아봤는데요. 1라운드에서는 1등이 키스 뉴욕 제품이었고 2라운드 반경화 젤 네일 strip에서 GOAT 제품은 오호라가 선정됐습니다.
한 번 하니까 매력 있네요, 이거.
<laughs> 이거를 막 누가 어디서 6개를 다 비교해주겠어요. 자기가 하면서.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맞아. 이번 주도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다음 시간까지 저희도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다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Bye.
Thank you.
Tiffany, Tiffany, you're my light so heavenly. When you smile, the world just glows like a dream, a sweet melody.